네, 안녕하세요. 유튜버 양댕입니다. 자, 오늘은 그 제노니아 <laughs> 이거 제노니아에 대해서 좀 얘기 좀 하려고 하는데요. 좀 답답합니다. 뭐 대본 같은 거 없이 그냥 감정적으로 이야기할게요. 일단은 이게 제노니아 오픈하기 전에 언제쯤이냐, 약 한 열흘 전쯤에 컴투스에서 이메일이 왔습니다. 컴투스에서 이메일이 왔는데 이제 referral 신청을 해라 라고 이제 뭐 약간 예, 그런 영업용 이메일이 왔어요. 그래서 referral을 일단 등록을 했었고, 그래도 나름대로의 그 옛날에 그 추억 감성이 있기 때문에 궁금하기도 해서 나름대로의 기대작이라고 생각을 하고 오랫동안 기다려왔는데, 아니 세상에 말이야, <laughs> 세상에 이거 게임을 까고 보니까 엉망진창입니다. 솔직히 그래, 그래픽 같은 경우에는 뭐 제2의 나라나 원신처럼 카툰 렌더링 기반으로 해서 상당히 좀 아기자기한 연출을 꽤 한 모습이 보이기는 하는데, 이게 화면 전환을 할 때 좀 잔상이 남는 듯한 어지럼증도 좀 있고, 기본적으로 좀 그 뚜렷한 맛이 없어요. 뚜렷한 맛이 없어서 되게 흐리멍텅하고 뭔가 좀 심심합니다. 모션도 굉장히 답답하고, 유저들이 가장 불편해하는 거는 당연히 이속, 느린 이속, 그리고 느린 공속. 물론 공속이야 뭐 변신 뽑으면 되지. 근데 문제는 안 나오잖아. 안 나오는데 뭐 어떻게 해. 사냥 모습만 봐도요 굉장히 답답합니다. 그리고 뭔가 굉장히 불친절하면서 이게 기존에 있었던 리니지 like 게임이랑 완벽하게 판박이에요. 뭐 다들 이미 많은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 보셨겠지만은, 예, 패키지 값만 300만원이고요. 예를 들어서 월간 주간까지 다 합쳐서 다 산다라고 치면은 358만원에 플러스 캐시 악세는 또 별도입니다. 이게 캐시 악세가 영속의 팔찌랑 권능의 팔찌 두 가지인데, 이제 방어 쪽이랑 명중 쪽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 이게 예를 들어서 지금 내 지인이 영속의 팔찌 50만원어치, 권능의 팔찌 50만원어치를 샀는데 둘 다 그 100만원치잖아요. 다 해서 100만원치를 사서 질렀는데 5강은 딱 하나 떴다고 합니다. 이거 뭐 말이야 방구야. 음? 이게 뭐 그냥 솔직하게 얘기해서 이건 제노니아라고 할 만한 게 없어요. 그래, 물론 이제 스토리 컷신이라 이런 거 상당히 연출적인 면에서 굉장히 뭐 공을 들였다 알겠습니다. 근데 그 스토리 연출을 보려고 그 300만원어치, 358만원어치 플러스 캐시 악세를 사고 앞으로 어떤 패키지가 나올지도 모르는데 그걸 다 사야 되고, 이거 말이 안 돼. 솔직하게 게임성으로 좀 조져놓을 수 있는 게임이면 모르겠는데, 솔직하게 얘기해서 제가 최근까지 프라시아 전기를 했지 않습니까? 제가 프라시아 전기를 접기는 했지만 프라시아 전기가 뭐 정말 재미없고 뭐 양산형 같아서 접은 건 아니에요. 프라시아 자체가 솔직하게 얘기해서 좀 살인적인 스케줄들은 있지만 그래도 꾸준히 좀 이렇게 계속 개선을 해주고 피드를 들어주고, 그리고 뭔가 요즘 나온 모바일 MMO 장르들 중에서는 그나마 특색이 살아있고 특성도 있고 뭔가 이제 프라시아만의 그런 고유의 재미들이 있는데, 이제 단적으로는 너무 살인적인 스케줄 때문에 제가 일단은 접은 상황이고요. 근데 제노니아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이거 안 해도 돼. 왜? 기존에 내가 이런 게임 다 해봤잖아요. 리니지 M도 있고 리니지 W도 있고 리니지 2M도 있고 블소 레볼루션, 뭐 리니지 2 레볼루션, 블소 2M 굉장히 많아요. 뭐 드래곤 라자도 있고 뭐 진짜 많잖아. 전부 다 같은 게임인데 뭐 이거 다 때려 박아놨어요. 상점도 뭐 300 얼마치에다가, 그리고 또 뭐 예 컬렉도 있고요. 뭐 몬스터 컬렉도 있고 뭐 퀘스트 컬렉도 있고 아이템 컬렉도 있고 뭐 업적 동일하게 또 똑같이 해놨고, 그 뭐 기사단이라고 해서 이제 뭐 제가 이제 만들긴 했는데, 예, 이것도 뭐 그냥 길드고요. 근데 더 살인적인 거는요, 기부가 리니지 W나 제가 처음에 할 적에 이거 가장 걱정했었는데, 야 이거 설마 이거 기부가 열리게 되면 골드 기부랑 다이아 기부가 나올 것 같은데, 다이아 기부가 진짜로 이거 리니지 W 때처럼 다들 진짜 살인적으로 과금을 해야 성장을 시킬 수 있는, 길드 성장을 시킬 수 있는 그런 요소일까 라고 봤는데, 아니나 다를까 매일 900 다이아씩 꼬라 박아야 됩니다. 그래야 3배씩 줘요, 길드 경험치를. 그리고 이제 뭐 여기서 운영해 보면 이제 수호탑이 있는데 수호탑에 대한 가이드가 없어요. 이 기사단에서 이 가이드를 눌러서 보더라도 가이드가 없습니다. 이거 잘못된 거잖아. 그 랭킹 같은 경우에도 뭐 똑같습니다. 다른 게임들하고 똑같아요. 뭐 랭킹에 따라서 이게 레벨 랭킹에서도 PVP 공격력, PVP 옵션들이 붙는데 왜 붙는지 모르겠고, 대결이 이제 PVP거든요. 뭐 이제 PK지 막피를 해도 올라가는 건데 이 기준이 좀 모호합니다. 예, 그냥 막피를 해도 돼요. 그리고 지금 문제가 되는 거, 원래 우리가 쿠폰 등록을 통해서 사전 쿠폰도 등록을 했었고, 임시점검 쿠폰이랑 뭐 이제 뭐 예, 양대마켓 뭐 보상이랑 이런 쿠폰들을 받아서 쿠폰 등록을 했었는데, 그게 이 메뉴 상단에 있는 이벤트를 들어가서 공지사항을 들어가면은 이렇게 쿠폰 교환소가 지금은 다시 활성화가 됐어요. 근데 이걸 닫아놨었어. 왜냐? 리셋 때문에. 임시점검 쿠폰으로 준 그 코스튬 11회권 뽑기권으로 사람들이 자꾸 리셋을 하니까 이걸 막아버린 거야. 쿠폰 교환소를 막아버렸어요. 그래, 거기까지는 그렇다 쳐. 근데 여기서 1차적인 문제가 사전 쿠폰을 받은 사람들이 쿠폰 등록을 못하는 거야. 그걸 못 받고 있는 거야. 사전 쿠폰 보상으로 들어오는 거 뭔지 아시죠? 이겁니다. 이거 리그릿의 반지. 이걸 다 못 받고 있는 거야. 별거 아닌데도 이거 못 받으면 기분이 나쁘거든. 사전 예약을 했는데 보상을 며칠째 못 받아. 근데 그 와중에 지금 일단 이건 열렸지만 2차적으로 뭐가 있냐? 리셋을 막기 위해서 일단은 대처를 한 건데, 그 다음번에 뭐가 막혔냐? 동일 계정의 새 캐릭을 키울 때 계정 공유인 장비들을 창고에 맡길 거 아닙니까? 근데 그거에 대해서 문제가 생겼다고 창고도 막혔어요. 1차적으로 쿠폰이 막히고 2차적으로 창고가 막혀요. 이거 뭐 하자는 거야?
그리고 뻑하면은 서버 안정화를 위해서 점검을, 임시점검을 하시겠대. 좋아요. 근데 막 2시간 3시간 동안 막 서버 점검을 했어. 근데 임시점검 끝나고 재오픈을 하더라도 똑같아요. 채팅 지연 계속 있고 서버 대기열 계속 늘어나고 그 와중에 대기열도 뭐 500명 있던 게 1200명, 2400명, 3100명 계속 늘어나. 뭐 주작이야. 일부러 서버 delay 걸어요. 이게 뭐하는 짓이야. 그리고 새벽에 어이가 터지는 일이 발생을 했습니다. 어떠한 일이냐. 재밌는 거 보여드릴게요. 자, 바로 이겁니다. 새벽 4시 30분인가 40분인가 내가 디아블로를 하면서, 디아블로4를 하면서 폰으로 이제 제노니아를 돌리고 있었단 말이야. 근데 갑자기 튕기는 거예요. 튕겨서 뭐 임시점검 했나 보다, 아니면 그냥 튕겼나 보다 싶어서 제접을 했는데 이게 뜨네. 지금 폰으로 촬영한 거거든요. 캡처를. CS 코드는 내 캐릭터 CS 코드고, 제재 사유 보세요. 비정상 이용 작업장이래. 서브 퀘스트를 하고 있는데 시불의 작업장이래요. <laughs> 제재 일수는 영구 이용 정지. 그리고 아는 동생도 또 캡처가 왔어요. 형 나도 작업장으로 비정상 이용으로 영정당했어요. 그래서 아니나 다를까 제노니아 사이트를 가봤더니, 게시판을 가봤더니 난리가 난 거야. 게시판을 보면요 다 그래요. 아니 무슨 물약 사고 있는데 영정을 먹어. 매크로랑 구별 못하나 진짜. 무슨 작업장인가요? 영구정지. 현질 좀 하고 거의 노가다 수준으로 게임했는데 영정. 작업장 이거 뭔데 정지요? 이러면서 공지가 떴어요. 지금은 복구가 완료됐는데 비정상 플레이로 인한 계정 오제재 해제 안내 라면서 떴습니다. 6월 29일 오전 4시 40분경 게임 비정상 플레이로 인한 계정 제재 진행 과정 중에 일부 정상적으로 플레이하시는 계정도 이용 제한되었음이 확인되었습니다. 현재 잘못된 이용 제한이 적용된 수호자님의 계정을 복구 작업 완료했습니다. 완료 시 본 공지를 통해 뭐 제 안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되어 있는데요. 자, 여기서 포인트. 정상적으로 플레이하는 계정이 이용 제한되었음을 왜 확인을 해야 됩니까? 애당초에 이거를 사과를 먼저 해야지. 사과를 후문에 붙였어요. 서문에 붙였어야지. 앞에다 붙였어야지. 일단 죄송합니다. 사과 드립니다. 뭔가가 이렇게 저렇게 돼서 이러한 저러한 과정을 통해서 잘못된 데이터베이스로 정상적인 유저분들께 피해를 드렸습니다. 라고 먼저 선공지를 때리고 어떻게 조치하겠다라고 해야지. 불편을 겪으신 수호자님들께 진심으로 사과의 말씀드립니다. 보다 공정하고 쾌적한 서비스 제공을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여기서 공정한 게 왜 나오고 쾌적한 게 왜 나옵니까? 예? 이게 말이 돼요? 말이야 방구야 이게. 무슨 삼류도 아니고 말이야. 그래도 게임사 자체가 컴투스라는 이름 있는 게임사인데 이거 아니잖아. 적당히 해야지. 솔직하게 이거 referral 신청하라고 해서 일단은 나름 기대하면서 referral 신청을 했어요. 근데 홍보는 단 1도 안 했어요. 라이브 방송도 한 번밖에 안 했어요. 왜? 홍보하기 쪽팔리고 민망하고 죄송스러워서. 왜?
후원코드 등록해달라고 홍보하면은 일단 300만원치 다 사주세요. 굽신굽신 하는 거 아니야. 그리고 referral도 문제가 많아요. 이거 넥슨 거 그냥 그대로 갖다 붙였잖아. 갖다 붙여갖고 2%, 5%, 7% 이런 식으로 이제 referral 후원 금액이 들어오고, 그래 뭐 이거는 뭐 BJ들 몫이다 쳐. 근데 이게 BJ들한테 주는 몫이 그렇게 크지도 않음에도 불구하고, 심지어 그렇게 홍보가 잘 된 게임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후원코드 수도 많이 안 나오죠. 전 검색해보면 크리에이터즈에 들어가면은 가장 많으신 분이 몇백 명 안 돼요. 대체적으로 100명 안 넘는 사람이 거의 태반이야. 근데 문제는 뭐냐? 숙제입니다. 숙제. 그러니까 크리에이터 미션인데 미션이 살인적이에요. 계속 해야 돼. 뭔가 엄청 많아. 물론 이제 쿠폰도 많고 해. 넥슨보다 쿠폰도 많고 해야 될 미션도 많아요. 근데 솔직하게 얘기해볼까? 재미가 없어요. 단순하게 그거야. 재미가 없어요. 왜? 내가 해본 게임이잖아. 앞서서 말씀드렸다시피 내가 해본 게임이잖아. 이게 분명히 신작인데 상점 들어가면 뭐 이런 패키지 저런 패키지, 그래 장비도 팔아먹고 장신구 강화 지원도 팔아먹고 뭐 런칭 기념 패키지 팔아먹고 뭐 다 파는 거야. 그냥 싹 다 팔아먹는 거야. 그 마일리지도도 뭐 예, 일반 소환 뭐 세계수의 인장 패키지도 있고 뭐 예, 재화도 굉장히 많아요. 다 똑같이 패킨 거야. 퀘스트도 마찬가지고 새로울 게 하나도 없어요. 새로울 거 카툰 렌더링의 리니지? 저는 이렇게 얘기하겠습니다. 이쁜 쓰레기입니다. 이쁜 쓰레기. 그래픽은 이뻐요. 물론 이제 완벽하진 않아. 굉장히 흐리멍텅하고 눈 아프고 초점이 잘 안 맞아. 그렇지만 그래도 예쁘다. 하지만 게임 자체는 쓰레기다. 게임성 자체는 쓰레기다 해서 이쁜 쓰레기입니다. 이쁜 쓰레기. 아니 이 게임을 도대체 어떻게 즐기라는 거야. 음? 제가 지금 밤새면서 이제 라이브 방송을 해갖고 목이 좀 나갔는데요. 이거 어떻게 즐기라는 거야? 즐길 수 있어요? 이거 맨날 똑같은 게임만 나와갖고 어쩔 거야. 그래도 컴투스면은 적어도 3만큼은 아니어야지. 음? 이게 뭡니까? 재미는 있게 만들어줘야죠. 뭐 재미가 없어. 맨날 똑같은 게임이야. 도르마무야 무슨. 그 뭐 승급이라고 해서 뭔가 대단한 게 나온 줄 알았어. 뭔가 1급, 2급, 3급, 4급, 서약 뭐 이런 식으로 있는데 뭐 없어요. 누적 스탯도 없어. 나중에 이제 이 서약 선택을 하면은 여기서 이제 좀 오르지. 얘네들을 이제 승급을 시키고 얘네들 계속 승급, 승급, 승급 하면서 이제 스탯을 먹는 구조일 건데 굳이 그렇게까지 해야 되나 싶어요. 이제 이거 오늘 영상만 딱 찍고 안 할 겁니다. 지금 보시면 도핑 다 오링 났는데 안 샀고요. 예, 천마석도 오링 났는데 뽕 빨랐는데 안 사고 있어요. 거래소? 그래 뭐 이런 거 쌀먹 한번 해볼까 했는데 쌀먹도 안 돼요. 재미가 없어. 진짜 막말로다가 정말 냉정하게요. 이거 왜 이렇게 만들었습니까? 컴투스 형들 이거 아닌 것 같지 않아요? 솔직히 만들면서 안 창피했어요. 이거 아닌 것 같아. 진짜로 뻥 안 치고 다시 만들어요. 최근에 클로저스가 모바일 버전 클로저스가 일주일 만에 섭종한 거 알죠? 대충 만들어서. 지금 제노니아는 그래픽이나 뭐 이제 컷신 이런 걸 굉장히 공들인 건 알겠거든요. 근데 그마저도 솔직하게 얘기해서 정말 고퀄리티로 뽑은 스토리 컷신마저도 약간 세븐나이츠 느낌 나고요.
아니 시작하자마자 나오는 그 스킵 안 되는 영상에서 말이야, 갑자기 루디 같은 애가 나오더니, 나중에 루시퍼 같은 애 나오고, 이게 뭐 하는 거야? 특색이 없어, 특색이. 뭐 코스튬, 변신 뽑기, 페어리, 펫, 컬렉션, 뭐 이거 다 도감 다 해야 되는 거고, 뭐 퀘스트도 메인, 서브, 의뢰, 가이드. 의뢰도 하루에 6개씩 꼬박꼬박 해야 되고요. 다 그나마 요거 침공전 요것도 그렇게 좋진 않아. 이것도 처음에 할 적에 되게 어중 떴는데 맵을 열어서 직접 찾아야 됩니다. 그 시간대에 입장 가능한 침공 포털이 없습니다라고 뜨잖아요. 이건 안 바뀌어요. 이 매일 열리는 시간대를 확인을 해가지고 직접 미니맵을 열어서 확인을 해야 됩니다. 미니맵을 열어서 균열이 어디 있는지 보고서 직접 가서 들어가야 돼. 들어가서 뭐 싸우든지 퀘스트를 하든지 하는 거고. 야, 이것도 근데 재미가 없어요. 침공전도 가봤는데 재미가 없어. 그냥 서로 막 피하는 거야. 이게 뭐야? 무슨 재미인지 모르겠어. 직업 간 밸런스도 굳이 안 맞아요. 그리고 클래스 같은 경우에도 약간 린투엠하고 굉장히 비슷한데요. 직업 뽑기는 없지. 근데 코스튬에 보면요, 영웅 등급 이상부터는 이제 스킬이 붙습니다. 근데 여기서 직업 전용 스킬들이 붙어요. 직업 전용 스킬들이 이렇게 붙는데 공용들도 있고 이제 뭐 대검 뭐 이런 식으로도 붙는데 이게 결국엔 직업 뽑기예요. 왜 굳이 이런 거를 벤치마킹해서 다 때려박냐고. 그리고 절전 모드를 했을 경우에 오프라인 플레이라고 해서 프라시아 전기에 있었던 어시스트 모드, 그리고 TL에 있었던 스텔라포스와 동일한 오프라인 플레이가 이제 적용이 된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업데이트 준비 중입니다. 아직 안 돼요. 그럼 뭐냐, 결론적으로 이제 물량 안 빠지는 사냥터 가서, 낮은 사냥터 가서 주구장창 그냥 돌려야 되는 거야. 그러면은 경험치가 안 오릅니다. 계속 메인캐를 밀고 뭔가를 해야 돼. 안 그러면 경험치가 안 올라요. 아주 그냥 못됐어, 못됐어. 못된 것만 다 꼬라다 박아가지고 이거를 제노니아라면서 냈는데요. 그 컴투스 형님들, 이거 제노니아 맞아요? 나 진짜 궁금해서 물어볼게. 이거 제노니아 맞아요? 그냥 섭종하고 다시 좀 가다듬고 다시 그 부재해가지고 재출시 해주시던가. 정말 제노니아 향수가 나게끔 만들어주세요. 스토리 컷신만 제노니아면 뭐해. 게임 자체가 제노니아랑 거리가 먼데. 잘 만든 쓰레기예요. 진짜 잘 빚은 이쁜 쓰레기입니다. 이쁜 쓰레기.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만 할게요. 화딱지 나서 못 해먹겠네. 제노니아 이제 지울 겁니다. 야, 영정 먹고 풀린 것도 어이가 없는데 이거 아니야. 이 게임 솔직히 진짜 비춥니다. 저 그리고 referral 신청했는데요. 죄송합니다. 이런 게임에 다시 referral 신청 안 할게요. 와, 야, 진짜 너무했다. 안녕히 계세요.